안녕하세요. 문학의 숲 여러분. 문학의 숲 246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책은 나의 첫 여름이라는 에세이집인데요. 존 뮤어의 책입니다. 제가 부제를 야생의 숲, 우주로 가는 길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사실 나의 첫 여름을 올 여름이 끝나기 전에 읽으려고 했는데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가을 초입에 이 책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게 되었네요. 원제는 My First Summer in the Sierra 이렇게 돼요. 존 뮤어가 어떤 작가인지 또 이제 이 책의 배경이 되는 요세미티와 또 환경단체 시에라 클럽에 대해서 또 이 책에 대해서 깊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존 뮤어는 Father of National Parks라고 해가지고 국립공원의 아버지라는 그런 칭호를 받는 분입니다. 보시면 이제 수염이 아주 무성하고 그리고 이분이 이제 청년 시절에 한쪽 눈을 다쳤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조금 이제 그러신 것 같아요. 왼쪽인가 싶기도 하고. 아무튼 존 뮤어는 1838년 19세기에 태어나셨어요. 그리고 1914년에 돌아가셨는데요. 이분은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헨리 데이비드 소로와 함께 미국을 대표하는 자연주의자로 알려져 있고요. 20세기 환경운동의 선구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300여 편이 넘는 어떤 article들이라든지 그런 이제 기고문들이 있고요. 또 책은 한 이제 12권 정도가 넘는 책을 저술했어요. 스코틀랜드에서 태어나는데 스코틀랜드 태어난 다음에 이제 온 가족이 미국으로 존 뮤어가 한 살이던 해에 미국으로 건너가서 이제 살게 됩니다. 어린 시절부터 그 야생이 잘 살아있는 숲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의 어떤 아름다움에 대해서 눈을 뜨게 되고 1860년대는 대학에 들어가게 되는데 학업을 다 마치지 않고 미국 북부와 캐나다를 둘러보는 그런 여행을 다니게 됩니다. 아까 얼핏 말씀드린 것처럼 산업기사도 일하다가 눈을 다치는 사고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를 계기로 숲으로 떠나는 어떤 탐험가의 삶으로 들어서게 됩니다. 이분은 아까 이제 국립공원의 아버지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요세미티를 비롯해서 세퀴아 그리고 그랜드 캐년, 우리 잘 알고 있는 곳이죠. 그랜드 캐년 같은 곳을 국립공원으로 지정하는 데 큰 공헌을 했습니다. 시에라 클럽이라는 지금은 이제 세계적인 환경단체가 된 이 시에라 클럽은 1890년도에 창립이 되었는데요. 이 클럽을 시에라 클럽을 창립하면서 지구 환경보전 활동에 굉장히 막대한 공헌을 하였습니다. 우리가 이번에 읽게 될 이 책은 미국 생태문학의 고전으로 그 헨리 데이비드 소로우의 월든과 함께 생태문학의 고전으로 칭송받고 있어요.
책들을 보면 그래서 이제 꾸준하게 책들을 냈는데요. 이 책인 My First Club, <laughs> My First Summer in the Sierra는 1911년에 이제 발간이 됩니다. 실질적으로 이것은 자기가 이제 산에서 지내면서 그 기록한 거를 한참 뒤에 이제 그 publish를 하게 된 것이죠. 먼저 배경이 되는 자연공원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존 뮤어가 그 요세미티라든지 그런 곳들에 대해서 산림지대를 탐험하게 되고 여행을 한 다음에 미국 의회에다가 자연공원법을 청원하게 되고 이게 자연공원법이 지정이 되었습니다. 그 덕분에 요세미티 국립공원과 세퀴아 국립공원이 지정이 되었고요. 보시면 지금 제가 요거 하면서 책을 읽으면서 그 존 뮤어를 검색을 해봤더니 존 뮤어 Trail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존 뮤어가 갔던 굉장히 고산지대에 이렇게 높은 산맥을 여행하는 trail이 있는데 굉장히 곰도 많이 만날 수 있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아무튼 존 뮤어 Trail이라는 것도 있는데 웬만한 사람은 산악을 잘 이렇게 산악 트레킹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면 하기는 좀 어려운 되게 고난이도의 trail로 보였습니다. 루스벨트 대통령하고 존 뮤어의 관계가 보면은 존 뮤어가 그 당시 대통령을 1903년에 이제 요세미티로 초청을 합니다. 그래서 서로 이제 사흘 동안 그 요세미티 공원에 이제 같이 머물면서 그 덕분에 이 이제 국립공원으로 지정하게 되는 아주 좋은 계기가 되었습니다. 캘리포니아에는 그 존 뮤어 기념일이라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우리가 알고 있는 영화배우 출신이죠. 그 아놀드 슈와츠네거가 주지사였을 때 존 뮤어 생일을 가지고 이제 존 뮤어 기념일도 만들었고 기념주화도 만든 걸로 있습니다. 시에라 클럽이라는 단체는 1892년도에 창립된 그 존 뮤어가 주도해서 창립한 미국의 환경 단체인데요. 창립할 때부터 여기 그림도 보시면 산맥에 그 이렇게 나무가 그려져 있죠. 그래서 나무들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창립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현재 240만 명이 넘는 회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주로 시작은 미국의 국립공원을 숲을 국립공원을 보호하기 위해서 설립을 했는데 지금은 아무래도 글로벌한 환경단체로서 이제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환경 이슈에도 같이 연대하고 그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19세기 말 그 존 뮤어가 살았던 19세기 말에는 미국 서부 산림지대가 이제 그 금광 개발로 인해서 아주 많이 심각하게 훼손되고 있는 상태였는데요. 존 뮤어가 그 산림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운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시에라 클럽에서는 여러 가지 당연히 지금까지도 많은 여러 가지 성과들이 있었는데요. 특히 1950년에 그랜드 캐년 댐을 막아낸 것이 아주 훌륭한 성과입니다. 그 외에도 1964년에는 야생보호법을 통과시키거나 뭐 콜로라도 야생보호법을 제정한다거나 그런 것들을 주도했습니다. 그럼 책으로 들어가 볼게요. My First Summer in the Sierra는 1869년도에 존 뮤어가 그 요세미티에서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이렇게 노트에 그 책의 묘사도 보면 자기 이제 허리춤에 공책을 매달고 다녔다라는 게 나오는데요. 그 자기가 그때 했던 기록을 가지고 그 다른 공책에 옮겨 적은 다음에 40년이 더 흐른 뒤에야 이제 이 책이 출판이 됩니다. 아까 1911년에 출판이 되었다고 말씀드렸죠. 이 책은 그래서 당시 1869년도에는 존 뮤어가 31살이었죠. 좀 젊은 나이였죠. 31살 때 시에라 산맥을 답사하게 돼요. 그 지인의 부탁으로 거기 이제 시에라 산맥의 목초지를 2,000마리가 넘는 양떼와 함께 같이 옮겨 다니면서 넉 달 동안의 산행을 떠났습니다. 그때 거기에서 산맥에서 지내면서 시시각각 다른 얼굴을 보이는 자연의 어떤 경이로움과 평화로운 그 동식물의 모습을 보게 되면서 굉장히 감탄을 하게 되죠. 그래서 아무래도 이 책을 쓰게 된 배경은 그 자연이 얼마나 경이로운지 그리고 이제 이런 야생 그대로가 얼마나 소중한지 이런 것들을 본인의 감동을 적극적으로 표현하여서 이제 사람들에게 알리고자 하는 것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재밌는 것은 존 뮤어는 그 그림을 그려요. 그림들을 보시면 제가 삽화를 몇 개를 이렇게 이미지를 가져와 봤는데요. 책에 보시면 책의 앞에 이제 그 삽화들이 있는데요. 뭐 동물 그린 거는 좀 귀엽게 그린 것 같습니다. 아까 이제 헨리 데이비드 소로우와 비견되는 그 생태 문학, 생태 작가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월든과 한번 시기와 특징을 비교해 볼게요. 월든은 여러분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고전인데요. 월든은 1854년도에 출간을 합니다. 그리고 월든은 소로우가 1845년에 월든 호숫가에서 2년 2개월 2일 동안 보낸 생활을 기록한 것이죠. 여기도 이제 보시면 이제 Walden or Life in the Woods라 그래서 숲에서의 생활에 대해서 본인이 이렇게 쭉 적은 것이죠. 그래서 1854년에 출간됐다는 점, 그리고 나의 첫여름은 비슷한 시기에 숲에서 지냈던 1869년도니까 그 숲에서 지냈던 요세미티에서 지냈던 그런 기록이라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이 숲에 가게 된 계기를 말씀드렸죠. 그래서 양떼를 갖고 있는 주인인 그 딜레니 씨가 같이 가서 한번 목동과 함께 거기서 좀 지내다 와라. 너는 그런데 좋아하지 않냐. 한번 지내봐라 해가지고 4개월 정도 이제 그 산속에서 보내게 되었고요. 굉장히 그 자연의 영광스러운 빛나는 모습, 어떤 빛의 산맥을 지내왔다. 그래서 그것을 다시 보기를 희망하며 기쁜 마음으로 감사하며 기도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빛의 산맥이라는 표현을 써서 지금도 그 요세미티를 이제 빛의 산맥이라는 그 표현도 쓴다고 하는 걸로 제가 들은 바가 있는데요. 산 정상에서 맞이하는 아침 노을과 저녁 노을은 형언할 수 없을 만큼 영적으로 아름답다. 시에라 산맥을 눈 덮인 산맥이 아니라 빛의 산맥으로 부르는 것이 더 마땅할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는 자연 묘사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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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심하면서 세밀하면서 온갖 뭐 동물뿐만 아니라 식물 또 세세한 자연의 그 기후의 변화 이런 것들을 또는 뭐 지형의 모습 이런 것들을 존 뮤어는 굉장히 좋아하고 세세하게 묘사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 문장을 한번 뭐 한 부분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산 위로 펼쳐진 레이스같이 짜인 물살을 응시하노라니 만물은 어딘가로 흘러가고 있다는 생각이 든다. 물은 물론이고 소위 생명이 없는 바위, 동물까지도 말이다. 이처럼 장엄한 아름다움을 만들어내는 빙하와 눈사태 속에서 눈은 때로는 빠르게 때로는 느리게 흐른다. 대기는 음악과 향기 흐름을 타고 도도한 홍수로 광물과 식물의 이파리, 씨, 포자를 나르고 물결은 용해 상태로 혹은 진흙 입자나 모래, 자갈, 바위의 형태로 돌을 나른다. 별들은 자연의 따뜻한 심장 속에서 영원히 고동치며 우주를 시냇물처럼 가르고 지나간다. 이렇게 되는데요. 이 보면은 참 이 자연의 하나하나, 그 대지의 하나하나가 어떤 우주로까지 통하는 것을 본인은 계속 끝없이 느끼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 너무나 자연스럽게도 자연에는 어떤 spiritual한 그런 이렇게 영적인 가치가 있다라는 것을 끝없이 존 뮤어는 말을 하고 있는데요. 언덕과 숲이 하나님의 제일 성전임은 결코 놀라운 일이 아니다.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이제 성전하면은 교회를 말을 하죠. 그런데 이제 존 뮤어는 아름답게 펼쳐진 그 자연 자체가 아주 최고의 성전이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면 이런 부분도 있어요. 마치 하나님이 베푼 끝없는 연극을 보고 있는 듯한데 해와 달, 별과 오로라가 만들어내는 대사, 음악, 연기, 무대 장치, 조명은 얼마나 멋진가. 이제 막 창조가 시작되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모든 것 하나하나가 뭔가 조물주의 어떤 연출과 이렇게 창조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런 영적인 가치를 발견하는 데에는 그 아주 숭고한 어떤 아름다움이 있기 때문에 그러겠죠. 자연이 갖고 있는 지극한 아름다움은 우리한테 굉장히 감사의 마음과 찬탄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존 뮤어는 자연의 아름다움이 갖는 위력은 얼마나 놀라운가, 그 파워가 굉장하다는 것을 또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자연에서 몇 달을 살다 보니까 그 자연 사물에도 감정이입을 하면서 보게 되고요. 뭐 달님이 자기를 어떤 뜨거운 열정으로 가득 차서 보아라보는 것이다 할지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재밌죠? 뭐 짐작하시겠지만 존 뮤어가 책을 쓴 이유는 본인은 봤을 때 정말 이게 장엄한 자연이 너무나 훌륭하고 아름다운데 사람들은 그런 걸 보더라도 눈에 안대를 하고 귀를 틀어막은 사람처럼 그렇게 문명의 노예가 되어서 속박의 삶을 살고 있다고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이제 요세미티 계곡에 이제 아주 장엄한 그런 이제 폭포 이런 걸 보면서도 뭐 거기서 이제 물고기를 잡는 그 막 폭포가 떨어지는데 거기에서 막 물고기를 잡으면서 신의 피조물을 이렇게 괴롭힌다라는 표현을 재밌게 쓴 것도 있었는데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왜 사람들은 뭔가 소유하거나 뭔가 이제 문명 생활에 찌들어 가지고 정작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은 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을 기록하고 알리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다고 봅니다. 그러다 보니 이 책의 주제는 아무래도 이렇게 장엄한 그런 자연을 지키고 보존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또 자연이 갖고 있는 심미적, 영적 가치가 무한하다는 것을, 그리고 이제 야생생활에서 그런 얘기도 하거든요. 이제 한때는 이제 빵이 떨어져 가지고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막 빵이 먹고 싶어서 간절하고 그런 상황도 나오는데요. 인간들은 끝없이 뭔가 우리가 기본 먹거리랄지 또는 하루하루 살아가는 데 대해서 물론 뭐 요즘 대부분 사람들은 뭐 그렇게 크게 고민을 안 할 수도 있지만 또 여건에 따라서는 우리가 먹고 사는 것 자체도 되게 어렵게 하잖아요. 어렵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존 뮤어도 그 시절에 31살 때 산에서 지내면서 막 빵도 떨어지고 막 그런 식에서 뭔가 동식물처럼 그냥 그 자연에서 뭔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힘들이지 않고 먹고 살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얘기도 하면서 끝없이 소통하고 교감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좀 간략히 소개를 드렸고요. 저는 이 책이 읽게 된 게 그렇습니다. 저 자신도 제가 일하는 곳은 사회적 협동조합 한강이라는 곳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한강을 이렇게 생태와 자연을 가꾸고 또 거기에서 뭔가 좋은 강문화를 만드는 그런 일을 하는 곳이 제가 일하는 곳인데요. 저도 환경단체 회원으로 저는 94년부터 계속 활동을 해왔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저는 아무래도 제가 원래 이제 다른 데서도 종종 말씀을 드리고 하는데 저는 원래 제주도에서 태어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주도의 중산간 마을에서 태어났는데 자연이 너무 저 역시는 살면서 어릴 때부터 자연이 너무나 고맙다라고 생각을 했고 또 엄마가 밭일 나가서 바쁜 사이에 자연이 나를 키워주었다라고 지금도 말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릴 때 제주도에는 팽나무가 되게 많았는데요. 그래서 그 팽나무에서 놀고 팽나무가 주는 그런 여러 가지 아름다움과 그늘과 또는 이제 푸르름 그런 거 덕분에 굉장히 자연을 사랑하게 되었고 그래서 그것이 지금 제가 나이가 50이 넘어서도 한강에서의 생태계를 가꾸겠다는 그런 일을 하는데도 계기가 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이 존 뮤어의 나의 첫여름을 읽게 되면서 이것은 김숙의 가정음악이라는 채널에서 듣게 된 소개를 먼저 듣고 이제 고른 책인데요. 이걸 읽으면서 또 역시 그 자연의 무궁무진한 가치, 우리가 특히 이제 코로나로 지금 3년째 다들 지금도 마스크 쓰고 살잖아요. 굉장히 어려운 시절을 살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대안은 자연 곁에서 자연의 일부로서 순순하게 그리고 기후변화를 더 이상 유발하지 않기는 어렵겠지만 가급적이면 기후 변화를 줄일 수 있는 방향으로 혹은 그 더디게 할 수 있는 방향으로 그렇게 살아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사실 올해 제가 일하고 있는 여의색강 생태공원이라는 곳에는 원래 이제 폭우와 이제 그 태풍 저번에 지나갈 때까지 포함해서 공원이 홍수에 올해만 해도 이제 4차례나 잠겨서 모든 나무들이 거의 이제 굉장히 고생을 했거든요. 뭐 나무만 고생한 게 아니라 거기에 깃들어서 사는 여러 동식물들이 다 같이 고생을 했는데, 그렇지만 저희는 또 끝없이 복원하고 쓰러진 나무들도 있지만 새로 또 새 싹을 내면서 자라나는 나무들도 있습니다. 아무튼 자연은 열심히 살려고 잘 이제 어떤 생명의 가치를 빛내려고 하는데, 사람들은 뭔가 소비와 어떤 문명의 그런 편의에 의해서 이기 때문에 조금 그런 가치들을 좀 자주 잊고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존 뮤어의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도 이 자연이 얼마나 좋은 것인지 다시 한번 느껴보시고, 우리가 나날이 좀 가속화되는 기후변화의 시대를 살면서 조금이라도 자연을 위해서 혹은 한 그루 나무를 위해서 우리가 뭘 할 수 있을까, 혹은 적어도 자연 가까이에서 우리 삶을 성찰하는 그런 소중함을 느껴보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책 소개는 간단히 하고 <laughs> 마지막 인사말이 좀 길었네요. 아무튼 이 책은 이렇게 하고요. 이제 추석 연휴입니다. 이제 추석에도 달님도 보시면서 아까는 그 존 뮤어는 달의 어떤 열정적인 얼굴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여러분이 보는 달님이 어떤 열정이 있는지 혹은 어떤지 한번 상상하면서 행복하고 즐거운 추석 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문학의 숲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